일단 자, 메탈 소재의 금색 젤다의 전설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 뒤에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 고무 패킹으로 되어 있고요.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각도 조절이 가능한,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한 이 중심이 있고요. 다양한 각도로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 여기서 두 번째로 거치가 이렇게 자유롭게 가능하고요. 했으면 이렇게 이 각도가 좋다 하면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고무 패킹이 있어요. 고무 패킹이 있어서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정말 플레이시. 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측면, 후면에도 젤다의 전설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아까 전에 거치시킨 곳에다가 일단 놔두었고요. 여기에서 닌텐도 스위치 본체를 이렇게 놔둡니다. 놔두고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밑에 고무 패킹이 있어서 잘 안 움직여요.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런 느낌으로 재미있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양하게 위치에 거치시켜서 이런 식으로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wooristyl이었습니다.